황동주, 늘 밝고 유쾌했던 그가 요즘 더욱 행복해 보이는데요. 그의 얼굴엔 설렘 가득한 미소가 번지고 행동 하나하나에서도 특별한 감정이 느껴졌죠. 그 행복의 이유는 바로 이영자. 과거엔 그저 팬이었죠. 어린 시절부터 그녀를 동경하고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유쾌한 매력을 존경했다네요. 하지만 지금은 팬심이 아니죠. 팬심이 아니라 더 깊은 감정이에요. 그녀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엔 진심 어린 사랑이 담겨있죠. 와우, 전참시에 외조하러 출격한 유미동주 조합, 달달함 한도 초과. 방송에 함께 등장할 때마다 두 사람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심쿵, 이거 도파민 과다복용 아닙니까? 하지만 이영자는 조심스러웠는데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도 하지만 동주씨한테 너무 미안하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황동주의 눈빛이 흔들렸고 그녀가 자신보다 더 자신을 걱정하고 있었죠. 그것이 그를 더 아프게 했다네요. 그리고 결국 그는 눈물을 보였고 저보다 훨씬 대단한 분인데 왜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? 그녀의 부담도 대중의 시선도 그는 모두 감당할 수 있었는데요. 부담스럽지 않게 편안하게 다가갈게요. 약속했죠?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가는 마음이네요.